안녕하세요. XION 김건웅 코치입니다. 오늘 퍼포먼스 기능해부학 시간에는 하지의 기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둔근, Gluteus Maximus라는 근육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둔근은 인체의 고관절 및 하지의 안정성을 제공하면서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큰 힘을 만들어내는 글로벌한 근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대둔근의 기본적인 기능은 무엇일까요? 네, 힙 익스텐션, 고관절의 신전을 담당하고 거기다가 external rotation, 고관절의 외회전을 일으키는데 주요한 기능을 합니다. 대둔근은 그림에서 보이듯이 천골 뒷부분을 전부 다 감싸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 기능이 탄탄해야 천골의 안정성을 높여주면서 결국 고관절의 안정성에도 많은 기여를 할 수 있는 근육입니다. 이러한 대둔근의 활성화가 잘 안돼서 고관절의 신전을 일으키지 못하는 사람들의 경우를 저희는 많이 보게 되는데, 이러한 인체에서의 현상을 통틀어 저희와 같은 트레이닝 전문가들은 glute amnesia, 대둔근 기억 상실증이라는 표현을 종종 쓰곤 합니다. 이 대둔근의 기능이 떨어지게 된다면 어떠한 일들이 발생하게 될까요? 대둔근과 함께 고관절이 신전될 때 함께 큰 힘을 만들어내는 근육으로 햄스트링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대둔근과 햄스트링이 같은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그냥 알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지 않습니다. 햄스트링 역시 고관절의 신전에 역할을 하죠. 하지만 그 역할의 정도는 대둔근에 비해 작습니다. 햄스트링은 주요 기능이 무릎의 flexion, 네, 무릎 관절의 굴곡을 만들어내고 그 기능을 좀 더 잘하게끔 태어난 근육이지, 대둔근보다 고관절의 신전에 있어서 더 많은 힘을 기여해 더 큰 힘을 내 라고 생겨난 근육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대둔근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이 햄스트링이 대둔근의 역할을 대신하려고 좀 더 많은 개입을 하게 되고, 이렇게 고관절의 신전에 과하게 개입하는 순간부터 햄스트링에 대한 부하가 심해져서 결국 부상의 위험성을 증가시킵니다. 이게 많은 프로축구, 농구, 야구, 육상과 같은 선수들이 갑작스런 스프린트나 방향전환과 같은 고관절의 큰 힘을 순간적으로 발생시켜야 하는 동작들의 수행 과정에서 햄스트링을 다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라고 많은 연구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또 대둔근은 무릎의 안정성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왜냐하면 무릎을 지나가기 때문이죠. 우리 몸의 근막을 생각해보면 대둔근이 무릎을 지나가고 거기에 큰 영향을 끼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그림을 잘 보면 아까 이야기한 대로 대둔근의 기시점은 대퇴골의 대전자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옆에 중둔근이 있죠. 그 옆에는 또 대퇴근막 장근이 있습니다. 그 옆에 이어서 장경인대까지 함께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이 장경인대는 결국 경골의 외측면을 지나서 무릎의 앞쪽까지 기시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운동과학에서는 이렇게 움직임에 함께 기여하며 가해지는 장력을 분산시키는 통합체를 운동사슬, kinetic chain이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각각의 근육들은 이렇게 움직임을 통해서 잘 발달된 일련의 근육 라인을 통해 서로 간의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따라서 무릎에 통증이 있거나 혹은 무릎의 안정성이 떨어져서 하지의 퍼포먼스를 제대로 발휘할 수 없는 그러한 선수들의 경우에는 이 대둔근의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것이 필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퍼포먼스 상황에서의 대둔근의 역할을 좀 더 살펴보자면, 스프린트 시 forward swing phase에서 eccentric contraction을 동반하여 고관절의 flexion 능력을 컨트롤하고 이어지는 발의 하강 단계 동안에 폭발적인 다시 concentric contraction을 발생시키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 쉽게 설명하자면 다리가 앞으로 나가는 구간에서 대둔근은 늘어나는 장력을 발생시키는데, 이때 elastic component라고 하는 탄성 구조물에 탄성 에너지가 많이 저장이 되게 되고, 이어지는 컨택 구간에서 고무줄과 같은 탄성력을 동반한 큰 힘을 발생시키면서 좀 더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스프린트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결국 하지에서 발생하는 폭발적인 힘을 짧은 시간 안에 쓸 수 있는 능력, 운동과학에서는 stretch shortening cycle이라고 부르는 이 신전 단축 주기의 효율이 좋아야 함을 의미하는데, 대둔근의 기능은 그 힘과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또 점프와 착지 동작에서 대둔근의 기능이 좋지 못할 경우에는 어, 무릎과 발목 관절들의 더 큰 구조적 불안정성을 가져오게 될 가능성을 높이게 되고, 그 결과 knee extensor들과 plantar flexor들과 같은 주변 협력근들의 불필요한 근활성도를 더 크게 만들어내기 때문에 점프 동작에서의 효율성 역시 떨어질 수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대둔근을 적절한 근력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은 어, 부상 방지 차원에서 뿐만이 아니라 퍼포먼스 향상을 위해서 아주 중요합니다. 나의 또는 나와 함께하는 선수의 하지 퍼포먼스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지 못하고 있다면 이 대둔근이 적절하게 작용하고 있는지 그 기능을 한번 테스트해 보는 건 어떨까요? XION 코치 김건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